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다가오는 여름 저희들의 평생 숙제 다이어트, 여러분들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시나요?
다이어트 한다고 혹시 안 먹고 굶고 이러시면 절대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런 다이어트는 요요와 건강 악화의 원인입니다. 요즘 많이들 하시는 저당 다이어트 아시나요? 보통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저당 용기를 많이 보셨을 텐데 저희는 더 효율적이고 디자인도 예쁜 저당밥솥으로 들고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니퍼룸 저당밥솥은 내솥 뚜껑까지 스테인리스 304 제품으로 위생적이고 반영구적인 밥솥으로 저당밥솥만 되는 기능이 아닌 저당 백미, 저당 잡곡, 일반 백미, 일반 잡곡, 죽, 찜 기능까지 되는 알찬 저당밥솥이에요. 일반 전자레인지 저당밥이 아닌 항아리 모양을 살린 회오리 연료로 짓는 밥솥이어서 밥맛은 그대로 살리고 당은 38%에서 최대 54.7%까지 감소시켜주는 밥솥으로 국가표준식품규격 성분표의 수치로만 결과를 비교하는 타사와는 다르게 국내 유일 리얼 테스트를 마친 저당밥솥으로 당 제거율에서 월등히 뛰어난 차이와 수치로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 세척 또한 클린커버, 실리콘, 스팀 밸브와 배기 밸브까지 완벽한 분리세척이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설거지 또한 내솥 불림 기능이 있어서 눌러붙을 걱정 없이 보온, 내솥 불림 버튼을 3초간 눌러서 작동시키고 15분 뒤 끝나면 세척해주시면 됩니다. 밥솥 상단을 보시면 보기 쉽게 LED 터치 패널로 작동이 가능하고 메뉴 버튼을 눌러 백미 저당, 백미 잡곡, 백미, 잡곡, 죽, 만능찜을 원하시는 메뉴를 선택해 취사해주시면 됩니다. 백미 저당으로 드시고 싶으시면 동봉된 계량컵 1인 기준으로 한 컵이나 두 컵을 넣으시고 안에 표시된 눈금 숫자에 맞춰 물을 붓고 백미 저당으로 메뉴를 맞춰 취사해주시면 맛있는 저당밥이 완성됩니다. 잡곡 저당도 똑같은 방식으로 취사해주시면 되는데요.
계란컵 한 컵이 1인분이에요. 내솥 안쪽에 보면 요 눈금이 있어요. 1인분은 1, 2인분은 2 이렇게 있어요. 쌀을 먼저 붓고 물 부어주시면 돼요. 쌀을 씻어서 잡곡밥을 한번 안쳐 볼게요. 잡곡밥은 물을 조금 더 부어줘야 돼요. 요 잡곡이라고 적혀 있어요. 저는 쌀 한 컵, 현미 한 컵 할게요. 씻을 때 요대로 씻으면 돼요. 요 구멍이 있기 때문에. 좋네, 이거 씻으니까. 눈금의 물량을 맞춰주시면 돼요.
모드는 메뉴로 조절해서 잡곡 저당에 맞춰서 시작 눌러주시면 됩니다.
찜 기능은 계란찜, 고구마, 감자, 삶은 계란, 옥수수 등 쪄드시면 좋습니다. 죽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쌀과 야채를 넣고 죽 기능을 선택해 시작을 눌러주시면 맛있는 죽이 완성됩니다. 또한 밥솥에 조명을 탑재해서 조명을 on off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밥솥 자체에 스마트 예약 시스템이 있어서 예약을 해두시면 항상 갓 지은 밥을 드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시간이 6시 30분인데 9시 30분에 일반 백미를 조리 시 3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3시간을 맞추고 예약을 하시면 시간에 맞춰 취사를 해줍니다. 심지어 전기요금 걱정 없는 에너지 효율 1등급 밥솥으로 한 달에 약 1,000원대 요금으로 전기세 걱정이 없어요. 지금 구매하시면 여유분으로 클린커버 세트, 밸브 세트까지 추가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저당밥솥 공구가 11만 9천원에 딱 4일 동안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구매 방법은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 구매 링크를 통해 주문이 가능하세요.
여러분, 밥은 매일 드시잖아요. 저당밥솥 하나 장만하시면 아깝지 않게 쓰실 수 있어요.
구매하시면 설명서는 버리지 마시고 다양한 찜기능 레시피를 사용설명서에 적혀놨으니까 한번 읽어보세요.